아니 그래서 지금 오늘 티베깅 하는 사람 만났는데 네. 아니 계속 티베깅을 하는 거예요. 어머나 뭐야? 그 사람 어디 살아?
지구 어딘가에 살지 않을까요?
네, 이런 무거운 얘기는 그만하고 그냥 놉시다.
나는 그냥 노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, 드래밍이다.
아, 아니 드래밍 자식 왜 지금 들어와? 채널 주인장이 왔다 이 말이야. 다들 머리를 조아려라!
싫어, 이 바보 덩득 뻗어요.
야, 니네들 너 몇 시에 들어왔어? 오엑스 몇 시에 들어왔어?
아니, 나, 나, 나 두 시부터 들어와서 찍먹하고 있었어. 지금 세 시 삼십칠 분인데.
그러면 행님은 언제 들어오신 거예요? 저는 두 시부터요. 나, 너는 언제 들어왔어요?
지금 들어오셨잖아요.
촬영 시간은 언제야?
삼십 분 전이요.
그래서 내가 지금 진심 어린 사과를 해보려고 해. 살려줘!
마잉.